안녕하세요. 시를 읽어주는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 감상할 시는 2022년 문화일보 신춘문예 당선작 김보나의 상자놀이입니다. 상자 놀이 김보나. 내 방엔 뜯지 않은 택배가 여러 개 있다. 심심해지면 상자를 하나씩 열어본다. 오래 기다린 상자는 갑자기 쏟아지는 풍경에 깜짝 놀라거나 눈을 떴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건 착각이야. 세계는 누군가 눈을 뜨기 전에 먼저 빛으로 눈꺼풀을 틀어막지. 나는 상자가 간직한 것을 꺼내며 즐거워한다. 울 니트의 시절은 지났고 이 세제는 필요하다. 새로 산 화분을 꺼내 덩굴을 옮겨 심으면 내 손은 순식간에 흙투성이가 된다.
그래도 돼. 뮤렌베키아 줄기가 휘어지는 방향을 따라가도 돼. 친구는 이것을 선물하면서 식물은 쏟아지는 빛의 자취를 따라가며 자란다고 말했지. 방을 둘러보면 여전히 상자가 수북하다. 이삿짐이거나 유품 같다. 빈 상자가 늘고 열만한 것이 사라져가면 나는 이 방을 통째로 들어 리본으로 묶을 궁리를 해본다. 당선작 심사평입니다. 간결하면서도 풍부한 여백의 미가 있는 서정시, 시상을 전개하는 맑고 순수한 시행의 흐름이 막힘없이 운문적 리듬감으로 충일하였고, 상자의 닫혀있음과 열림으로 도시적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속내를 주거 공간에 집약해냈다. 인상 깊은 구절을 보겠습니다. 오래 기다린 상자는 액면 그대로 상자의 내용물이겠죠. 그런데 상자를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뭔가 오래 기다린 사람일 수 있죠. 갑자기 쏟아지는 풍경에 깜짝 놀라거나 상자가 열리는 순간 예기치 않게 펼쳐지는 환경에 놀라거나 눈을 떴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드디어 깨달아서 고대하는 것이 이루어졌다. 즉, 이제 깨달았구나.
그건 착각이야. 세계는 상자나 오래 기다린 사람의 생각과 다르다. 어떻게 다른지 다시 보겠습니다. 누군가 눈을 뜨기 전에 먼저 빛으로 눈꺼풀을 틀어막지. 이 말은 세상은 깨닫기 전 실체를 못 보게 하는 습성으로 당신은, 상자는, 상자의 내용물은 지금까지 갇혀 있었던 거지. 빈 상자가 늘고 열 만한 것이 사라져가면 열고 싶은 상자가 없어져 허전해지는 현대인의 마음이겠죠. 나는 이 방을 통째로 들어 리본으로 묶을 궁리를 해본다. 이 말은 열어볼 상자를 더 갖고 싶은 욕심 혹은 충동, 현대인의 속마음을 비유하였죠. 여러분, 오늘 감상한 시는 어떠하셨습니까? 읽는 사람의 기분에 따라, 보는 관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김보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영상 아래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의 다섯 번째 시집 우리 따개비처럼 살아요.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기대합니다.